안녕하십니까, 송과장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가 시스템 반도체 1위 달성에 중요한 키가 될 프리미엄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엑시노스 2100을 공개하여 이 소식을 들고 와봤습니다. 12일 삼성전자는 엑시노스 온 2021 엑시노스 is 100이라는 온라인 행사를 열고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엑시노스 2100의 출시를 알렸습니다. 엑시노스 2100은 성능과 발열 이슈로 혹평을 받은 전작 엑시노스 990의 오명을 지우기 위해 삼성전자가 절치부심해서 내어놓은 모바일 AP입니다. 엑시노스는 라이벌 퀄컴의 스냅드래곤에 계속 뒤처지면서 지난해에는 내수용 갤럭시 플래그십 스마트폰에서도 퇴출되는 수모를 겪기도 했습니다. 엑시노스 2100은 이러한 상황을 반전시키기 위해서 태어났으며, 이런 의미에서 이날 행사 타이틀에는 엑시노스가 돌아왔다 라는 부제가 붙었습니다. 어떻게 좋아졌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공정 자체가 5나노미리 5G ARM으로 엑시노스가 한층 더 강해졌습니다. 엑시노스 2100은 5나노미터 극자외선 공정으로 생산이 됩니다. 삼성전자에 따르면 엑시노스 2100은 7나노미터 공정을 적용한 전작 대비해 성능이 훨씬 향상됐고 전력 소모는 20%나 줄었다고 합니다. 엑시노스 2100에는 5G 모뎀이 내장되어 하나의 칩으로 5G 네트워크까지 모두 지원 가능한 one chip 시스템입니다. 이를 통해 모바일 기기 내에서 부품이 차지하는 면적을 확연히 줄일 수 있게 설계돼 편의성을 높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제품에 내장된 5G 모뎀은 저주파 대역은 물론 진짜 5G로 불리는 mmWave까지 주요 주파수를 모두 지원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AP의 핵심인 CPU는 자체 개발팀을 해체하고 ARM의 최신 표준 코어를 채택해 성능을 최대한 끌어올렸습니다. 최대 2.9 GHz로 구동되는 고성능 코어텍스 X1 1개와 코어텍스 A78 3개, 저전력 코어텍스 A55 4개를 탑재하는 tri cluster 구조로 설계됐습니다. 삼성 측은 엑시노스 2100의 multi-core 성능이 이전 모델 990에 비해서 30% 이상이 향상됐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사실상 990의 긱벤치 5 결과를 보면 multi-core 점수가 고작 2700점대 중반 정도였습니다. 근데 여기에 30%가 상향된 상황이기 때문에 대충 그냥 계산해봐도 3500점은 좋게 넘을 수치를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퀄컴 칩보다 낮은 성능 때문에 엑시노스의 약점으로 꼽히던 그래픽 처리 장치도 성능을 끌어올렸습니다. 삼성 측에 따르면 엑시노스 2100은 ARM의 말리 G78을 탑재해 이전 모델 대비 그래픽 성능을 무려 40% 이상이나 높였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다만 말리의 성능이 퀄컴 GPU인 아드레노를 넘지 못하고 있어 스냅드래곤을 완벽히 뛰어넘어서기 위해선 GPU의 성능 강화가 그래도 조금 더 필요하다는 게 업계의 평입니다. 삼성도 이를 의식한 듯 이날 행사에서 향후 그래픽 카드는 라데온을 만드는 AMD와 협력을 통해서 GPU를 대폭 강화할 예정이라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차세대 엑시노스 플래그십 모델에는 AMD와 합작한 GPU가 사용될 전망입니다. 또한 on-device AI 성능이 향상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카메라 기능도 굉장히 많이 향상이 되었는데 엑시노스 2100은 플래그십 스마트폰이 요구하는 강력한 성능을 만족시키기 위해 다양한 기능 향상을 이뤄냈습니다. 눈에 띄는 지표 중 하나는 삼성전자가 공을 들이고 있는 on-device AI 성능입니다. 이 제품은 3개의 차세대 신경망 처리 장치인 NPU 코어와 불필요한 연산을 배제하는 가속기능 설계 등을 통해 초당 26조 번의 연산을 가능하게 하는 26 TOPS 이상의 연산 성능을 확보했습니다. On-device AI는 중앙 클라우드 서버와의 데이터 교환 없이도 단말기 자체에서 고도의 AI 연산이 가능한데요. 특히 인터넷 연결을 위해 네트워크가 필요하지 않아 사용자의 개인정보를 보호하고 안정적인 AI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엑시노스 2100에 탑재된 multi-frame processing 엔진인 4K 120프레임 촬영과 8K 60프레임 재생 기능을 지원합니다. 이와 함께 삼성전자가 주도하는 차세대 화질 기술인 HDR10 플러스를 적용한 8K 비디오 촬영까지도 지원 가능하게 됐습니다. 여기서는 또 시간 제한이 없이 촬영이 가능해질 듯합니다. 이렇듯 삼성이 시스템 반도체 승부수를 띄웠습니다. 엑시노스의 기아는 오는 2030년까지 시스템 반도체 1위를 달성하겠다는 반도체 비전 2030을 제시한 삼성전자에게 굉장히 중요한 터닝포인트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엑시노스의 도약은 AP 자체뿐만이 아니라 시스템 반도체 점유율 전체를 크게 늘릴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엑시노스 2100은 퀄컴이 최근 발표한 퀄컴의 최신 AP 스냅드래곤 888과 대등한 성능을 발휘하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multicore 등 일부 벤치마크 점수에선 오히려 앞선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스냅드래곤에게는 안 될 거라던 일부 유저들의 엑시노스에 대한 오명은 이제 깨끗이 벗겨낸 듯합니다. 특히 국내 내수용 모델에 다시 엑시노스가 탑재된다는 점이 상징적입니다. 삼성이 이날 엑시노스 행사를 연 건 이틀 뒤 갤럭시 S21이 공개됐는데 갤럭시 언팩 행사 전 두뇌 역할을 할 엑시노스 2100의 성능을 강조하기 위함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행보에 비춰볼 때 갤럭시 S 시리즈 내에서도 다시 엑시노스의 점유율 확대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실제 엑시노스 2100이 만족할 만한 성능을 발휘한다면 갤럭시 시리즈 내에서뿐만 아니라 스냅드래곤보다 높은 가격 경쟁력을 앞세워 중국 오포나 비보, 샤오미 등 제조사들을 공략해 엑시노스의 시장 점유율을 끌어올릴 수 있을 전망으로 보입니다. 이를 통해 삼성의 시스템 반도체 사업 전반이 탄력을 받을 것이란 기대감이 큰 상황입니다. 오늘은 엑시노스 2100이 공개되어서 한번 가져와 봤고요. 앞으로 갤럭시 21의 출시가 임박한 만큼 출시 후 밝혀지는 성능에 주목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전 예전부터 굉장히 엑시노스에 많은 기대를 걸고 있는 편이라 계속적으로 관심이 가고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갤럭시 S21이 사전 예약을 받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언제나 그랬듯 최적의 마법가루를 많이 최대한 뿌려서 최대한 좋은 정책 가격으로 여러분의 예약 가입을 돕겠습니다. 예약하시고 싶은 분들은 아래 링크에 문의 남겨주시면 바로 상담하고 예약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